안녕하십니까. 정통 FX 마진 스쿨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입문 전략으로 두 번째 시간인데요. FX 시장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X 시장은 일반 주식시장처럼 거래소 시장이 아닙니다. 거래소 시장에서는 중앙 통제가 되어 있죠. 그러나 FX 시장은 국제결제은행을 중심으로, 국제결제은행들을 중심으로 여러 곳에서, 여러 곳에서 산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제결제은행이 네트워크로, 네트워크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율은 동일한, 거의 동일한 환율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FX 시장은 통상 오티씨 마켓이라고 합니다. Over the counter. 어, 실제로 중앙통제소가 없는 그러한 오티씨 마켓이라고 한다. 여러분들 개인 트레이더들은 에이치티에스를 통해서 거래 주문을 내게 됩니다. 에이치티에스는 Home Trading System, Home Trading System. 어, 여러분들이 각 증권사로부터 어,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 에이치티에스를 통해서 주문을 내게 됩니다. 뭐 간단히 볼까요? 이런 화면이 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되는, 사용하게 되는 에, 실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여기 보면 유로 어, 달러, 유로 유에스디, 파운드 유에스디, 달러 엔, 호주 달러 유에스디, 유로 Japanese yen, 유에스 삼십, 다우, 다우지수입니다. 엑스에이유 유에스디, 금입니다. 호주 달러 엔, 파운드 엔. 이렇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어, 굉장히 많습니다. 거래 종목이. 거래 종목이 굉장히 이것보다 몇백 개에 해당이, 에, 몇백 개에 달하는데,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것은 각 나라의 화폐상, 각 나라의 화폐상 조합, 이 currency pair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러한 각 나라의 화폐라고 하면 그 나라의 주식, 그 나라의 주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개별 주식이 아니고 그 나라를 대표하는 주식이 바로 화폐입니다. 자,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을 보면은, 어, 아시아권의 동경, 유럽권의 런던, 어, 미국권의 뉴욕, 어, 이러한 어, 시장이 대표적인 외환시장인데 동경과 뉴욕이 각각 이십 퍼센트, 런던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규모로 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세계 기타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 시간은 동경과 런던이 겹치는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런던과 뉴욕이 겹치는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거래 시간도 이 시간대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밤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이때 거래하는 게 좋습니다. FX 시장은 시장 조작이 거의 불가능하다 하는 게 정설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새벽 시간대, 아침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여섯 시 사이, 이때는 국제 환투기꾼들의 시장 조작이 가능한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영국 파운드나 파운드 달러, 파운드 엔엔 이런 종목은 큰 소, 어, 손, 소, 어, 투기꾼들이 거래량이 적을 때 시장 조작이 가능합니다. 가끔 일억 달러, 십억 달러 이렇게 시장에 턱턱 내놓으면은 어, 큰 뉴스도 없고 시장이 움직일 만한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몇십 핍씩, 삼사십 핍씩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어, 대부분 이러한 큰 손 투기꾼들이 어떤 작전, 작전을 벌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장 조작의 급변동에 속아서 뇌동매매, 아, 올라가네 올라가네 할 때 같이 따라가는 뇌동매매 들어가는 순간 보통 꺾이게 되죠. 그래서 초보자들의 경우 파운드 유에스디나 Japanese, 파운드 Japanese yen의 거래를 하지 말라. 아, 이쪽은 어, 시, 어, 국제 환투기꾼들의 시장 조작이 가능한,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다음 FX 시장의 규모는, 규모는, 어, 정말 엄청납니다. 유에스, 유비에스에서 내놓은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 하루 오조 달러, 오조 달러에 이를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규모인지 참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 십만 명의 FX 거래자들이 생긴다 해도 FX 시장은 끄떡 없습니다. 충분히 큽니다. 자, 세계적으로 하루 거래량이 오조 달러이기 때문에 우리 십만 명의 FX 거래자들이 우리나라 하루 평균 거래량을 한 계약 십만 불로 볼 때 총 거래량은 얼마냐 하면 백억 달러입니다. 자, 우리나라 개인 거래자들이, 개인 FX 트레이더들이 거래하는 양이 약 백억 달러. 이는 전세계 거래량 오조 달러의 오백분의 일, 즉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가 금융 강국으로 가기 위해 실력 있는 FX 트레이더들을 대량 배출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어, FX 트레이더들이 십만 명, 백만 명 나오더라도 끄떡없습니다. 백만 명 나와봐야 아, 실제 거래량의 약 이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지디피가 세계 전체 지디피의 약 일 퍼센트 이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 이러한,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금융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 국제금융 트레이더, 특히 FX 트레이더들이 많이 배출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그 중에 하나 자랑스러운 FX 트레이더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자, 표로 한번 본 겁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약 오십억 달러에 불과했고, 이천일 년에 일조 오천억 달러, 이천칠 년에 삼조, 이천십팔 년에 약 사조 달러, 이천이십 년에는 오조 달러로 예상이 됩니다. FX 시장의 참여자는 누구인가? 참여자는, 참여자는, 어, 개인 FX 트레이더, 고액 자산가, 연기금, 헤지펀드, 이들 모두는 환차익을 목표로 FX 시장에 참여합니다. 실제 거래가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여러분들과 똑같이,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 이 환차익을 이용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엘피는 FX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liquidity provider, liquidity, liquidity란 말은, 어, 유동성이라는 말이죠. 유동성 공급자, 이 약자인데, 여러분들 트레이더들에게 투자 자금을 빌려주며 여러분들이 백만 원으로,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 그랬을 때 여러분의 자금이 레버리지 오백 배에서는 오억으로 변하는데, 이 역할을 하는, 어, 하는, 어, 대상이 하는 자가 바로 liquidity pro 엘피라고 그럽니다. 엘피는 투자 자금을 빌려주기도 하고 개인 트레이더들 주문을 받아주는 받아주기도 하고 전달도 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의 엘피들이 실제로 주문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FX 마진 시장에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interbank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대 은행, 시티뱅크, 골드만삭스, 도이체뱅크, 바클레이스 같은 거대 투자은행을 지칭합니다. 자, 표로 보면은 여러분들의 개인 투자자들 세계적으로 보면은 몇 천만 명이 있을 걸로 FX 트레이더 숫자가 몇 천만 명에 이르며, 어, 이들은 FX 브로커를 통해서 엘피나 interbank에 전달을 하고 이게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수출입 업체 같은 경우는 환차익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도 환헤지 이런 그 기능을 위해서 FX 마진 시장에 참여하는 경우도 많은데, 고액 자산가, 어, 연기금, 헤지펀드, 이들이 모두 FX 브로커를 이용하거나 직접 엘피와 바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FX 시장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자, FX 시장이 열리는 시간은 좀 전에 살펴보다시피 오후 삼 시에서 새벽 한 시, 런던 시장 오후 네 시에서 새벽 한 시, 뉴욕 시장은 저녁 아홉 시부터 일곱 시. 그래서 주로 오후, 오후장. 그러나 동양, 음, 이 호주, 서울, 도쿄는 오전 시간, 오전 시간에 열리죠. 그래서 시간이, 오후에 시간이 없는 분들은 오전장, 오전장, 오전장을 보면 되겠고, 어, 저녁에 시간이 없는 사람들은 어, 이런 오후장, 또 낮에 시간이 없는 사람은 밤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골라서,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골라서 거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하게 되는 통화쌍, 통화쌍을 살펴보면은 유에스디가 상대 통화인 유에스디가 뒤에 나오죠. 유로 유에스디, 파운드 유에스디, 호주 달러 유에스디, 뉴질랜드 달러 유에스디, 유에스디가 항상 뒤에 상대 통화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게 기준 통화, 뒤에 나와 있는 게 상대 통화라고 그럽니다. 유에스디가 앞에 나오는 거, 유에스디 Japanese yen, 유에스디 스위스 프랑, 유에스디 Canadian 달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유에스디 Korean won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또 유에스디가 없는 통화쌍이 있습니다. 유로 파운드, 유로 스위스 프랑, 유로 엔, 파운드 엔. 자, 앞에 나오는 것을 기준 통화, 뒤에 나오는 것을 상대 통화라고 합니다. 어, FX 마진에서는 long이라는 말, 어, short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long은 어, 매수를 이야기합니다. Buy. 자, short는 어, 매도, 어, sell을 이야기합니다. 자, 매수했다. 이거는 유로 달러를 매수했다면 상대 통화를 팔고 유에스디를 팔고 팔고 유로를 갖고 있다. 자, 달러를 팔고 유로를 가지고 있는 상태, 이걸 매수 상태라고 그러고, short는 반대로 어, 기준 통화를 팔고 유로를 팔고 달러를 갖고 있다. 이런 그 포지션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유로 달러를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습니다. 자, 살 때는 어떤 거냐면은 유로가 강하다고 예상이 돼서 달러를 팔고 유로를 사는 거. 자, 이런 경우는 어, short인 경우는 어, 유로가 약세, 유로가 약세고 달러가 강세인 경우 유로를 팔고 달러를 갖고 있는, 달러를 보유하는 이러한 형태. 자, 그래서 어, 매수를 long, 어, 매도를 shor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